안녕하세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어, 여러분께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된 갈색 추억의 한혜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한편으로는 진짜 보고 싶어요. 네. 원래 내가 좀 좋아하거든. 어, 근데 좋으면 기분이 좋잖아요. 근데 이게 나쁘면 안 보고 싶은 거야. 네. 걱정이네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한 해 총운. 이과 화가 동시에 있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. 이게 좋다는 거예요, 말타는 거예요? 아, 이거 불안한데 그러면. 아직 좋은 운이 돌아오지 않았다. 불리하면 타협하라. 우직하게 승부하는 것은 때가 아니다. 아직 좋은 운은 아직 안 온 것 같아요. 일단 열심히 하라는 얘기고요. 제가 좀 좋게만 풀어서 하고 가는 거예요. <laughs> 어, 그 다음에 운수가 불리하지만 근신하면 그 액을 면하리라. 뭐야 이게 좋다는 얘기야 이게. 아 참. 그러니까 저한테 운수가 그렇게 원래 좋지는 않다는 얘기신 것 같은데 이것도 좀 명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집에 있으면 마음이 상하지만 밖에서 활동하면 이익을 가득 얻으리라. 좋은 얘기네요. 또 밖으로 많이 돌아다녀요. 집에 안 있을래요. 원래는 그냥 잠만 자고 밖에 나와서 활동해야 될 것 같아요.
평소에도 밖에 많이 돌아다니시는 편이세요?
저는 원래 밖에 안 돌아요. 스케줄 이외에는 거의 집에서 저는 집순이에요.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뭐 지방을 진짜 뭐 하루에도 막 삼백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 뭐 기본이고 거의 뭐 천 킬로미터씩 뛰었던 시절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. 집에 있는 게 너무 좋고요. 뭐, 뭐 맛있는 거 먹고 티비 보고 그냥 둥글둥글 하는 게 좀 좋아요. 음력 오월과 유월에는 구설이 끊이지 않게. 아니 뭔 또 구설이래. 왜 잘 나가다가 다른 거 다 이해했는데 왜 또 구설이래. 조심하래요. 그냥 열심히 그냥 제 일만 하고 그냥 묵묵하게 열심히 살겠습니다. 예. 팬분들과의 약속인 거잖아요, 이건. 야, 이거 약속 안 지키면 큰일 나는 건데. 약속을 꼭 지켜야 될 텐데. 첫 번째는 콘서트를 꼭 하고 싶어요. 음악을 한 지도 벌써 삼십 년 가까이 됐고요. 멋진 콘서트로 제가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던 음악들, 그리고 제가 갖고 있던 정말 좋은 노래들을 보여줄 수 있는 정말 멋지게 팬 여러분들과 만나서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온몸을 불태워보고 싶은 콘서트를 하고 싶다고 적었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. 아, 진이, 훈이, 용이라 그래가지고 벌써 한 지가 한 일 년 가까이 됐는데 이만에서 삼만 되기가 그렇게 힘드네요. 이만에서 거의 머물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랑을 받아서 십만! 꼭 십만을 한번 돌파해보고 싶은 게 제 꿈이고요. 세 번째로는 제가 신곡이 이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신곡 두 곡인데 그 두 곡이 여러분께 많이 사랑받도록 열심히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. 집에 안 있겠습니다. 밖으로 다니겠습니다.
작년 이천이십 년은 정말로 많이 모든 분들에게 힘든 한 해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여러분들 늘 가정에 건강하시고요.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끝나서 새해에는 여러분들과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요. 작년에 했던 거 다 잊어버리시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해에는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뜻하는 대로 이루시길 정말 기원해 드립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부자 되시고요. 건강하세요.